잘 잤다. 와, 날씨 좋네. 소주 없노? 오랜만에 강한 소주 좀 쐬야겠구나. 이건 뭐야? 아, 이게 도대체 어디서 떨어졌을까? 뭐지? 한번 들어볼까? 말로만 듣던 영화에서만 보던 토르 망치 그런 건가? 도대체 이거 어디서 떨어진 거야 이거? 잡힌 모른다.
튀김이 트발거 이 집안 마당에 뭐고 이거?
어, 션샤인 지기네. 어, 뭐야 이거? 캐틀벨 아니야? 어, 뭐 크로스핏 좀 해볼까? 뭐야 이거?
아, 어, 여기 있었나? 어.
선생님, 어떻게 되셨습니까? 저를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소스.
그래, 동신아, 따라오니라.
식사를 합시다.
같이.
자, 오늘의 게스트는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겁니다. 라면 하면 대한민국의 이 남자죠. 바로 지피티 형님을 모셨습니다. 간단히 인사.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운동 유튜버. 아,
먹방 유튜버? <laughs> 알리스타, 알리스타. 형님이 어, 멀리서 와주셨거든요, 여러분들. 그리고 형님이 오늘 제일 좋아하는 메뉴 바로 라면.
라면.
열라면 다섯 봉입니다. 그리고 김치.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아, 형님 라면 먹는 거 봤는데 웬만한 먹방 유튜버 진짜 씹어 먹겠더라고요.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
와,
예.
형님 자꾸 이거 돼 있는데 조심해.
아, 흥분돼요. 흥분돼서.
안 먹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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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스타. 와, 우와,
와, 와, 갈게요.
예.
우와.
뜨거워.
온도 체크. 어, 아주 좋아. 일로와. 미친 새끼야.
음, 좋아.
음.
와,
라면에 후추를 넣어야 됩니다.
후추를.
광고가 아닌데 후추를 넣으면 조금 더 감칠맛이 납니다.
오, 진, 진짜로?
꿀팁입니다, 이거.
오, 나 진짜 생전 처음 봐.
진짜.
왜? 왜?
와, 와. 어, 형님도 라면을 안 씹으시는구나. 나랑 비슷하구나. 와.
아,
근데, 근데 먹방 하실 때 보면 항상 이제 상의 탈의를 하고 드시잖아요.
네.
어, 어떤 뭐 다른 의미는 있나요?
의미는 없어요. 어떻게 하다 옷을 벗게 됐냐면 이제 운동을 하고 바로 먹방을 했어요.
이런 느낌?
라이브 중에.
아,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아 그냥 그럴 거 먹고 벗고 먹어라. 땀도 흘렸겠다.
아, 오.
그때부터 벗는 게 컨셉이 돼서 지금까지 벗고 먹고 있어요.
어, 근데 이게 괜찮더라고요, 형님.
아 그래요?
어, 제가 먹고 먹으면 이거 못 먹거든요.
음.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도 벗을까요?
아니요, 입고 계셔도 돼요. 야, 김치는 또 손으로 잡아 뜯는 맛이지 원래.
자,
일로 와, 이 새끼야.
와, 와, 이거 말 그대로 진짜 파워 먹방, 푸드 섹서. 와,
아, 한번 먹어봐요. 먹어, 먹어, 먹어. 한번 먹어줘요, 먹어줘요.
아, 아, 저, 저도 먹을까요?
아, 아, 네, 먹어줘요, 먹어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아, 네. 김치 싹, 손맛 딱.
와, 진짜, 와. 할머니의 손맛.
손맛.
음. 어렸을 때 그 우리가 검정고무신에 그 라면 거지 있잖아요.
아우, 알죠. 아, 알죠, 알고 있습니다.
그거가 진짜 먹방이 진짜 정말 어렸을 때 군침 돌게 했거든요. 내가 그걸 상기시키면서 먹어요, 원래.
어, 진짜 형님.
네. 음.
와, 와, 깔끔, 깔끔하다.
음.
와, 오, 어, 형, 저도, 저도, 저도.
음.
음. 형님이 제일 좋아하는 라면 종류는 뭐예요, 그러면?
원래는 김치라면 제일 좋아했는데 지금은 열라면이 됐어요.
김치라면. 와, 어, 형 맛있어요.
맛있더라고. 어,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걸 딱 알고.
형님, 저 조사를 제가 많이 했습니다.
음. 열라면 광고주님이 햄복님한테 연락 한번 주세요.
아유, 지피티 형님 주세요.
네. <laughs> 같이 물 한번 짠.
아, 물론 짜장면.
네. 저희가 헬창이라서 이 맥주나 술 같은 거는 짠 못하고 물로 짠.
네. 짠. 네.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우. 와, 김치 하나 먹어야 돼.
아, 제가 줄게요.
어, 헬창이 손맛.
아, 헬창 손맛. 음, 일로 와.
아, 진짜 말이야.
아니야, 바로 입으로 집어넣어. 음.
음. 음. 음.
이게 어쩌다 보니까 한 번씩 먹을 때마다 리액션 하게 되네. 아, 지금 헬창분들 몇 분 나오셨잖아요.
지금 이제 지피티 형님, 그리고 다음에 형님, 그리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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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레알 키키만 철한가?
아, 아, 지기.
시기. 예. 예. 그다지.
전국의 헬창들 다 부르려고요. 아.
제가 헬창들 중에서는 조회수 제일 잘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조금 있습니다. 좀 무리겠지만. 예. 음.
와, 벌써 다 먹었는데 형님. 지피티 형님이 왜 라면을 좋아하는 줄 알겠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음.
형님, 형님 좀 힘드시면 천천히 드셔도 됩니다.
음.
카메라 지금 안 돌아갑니다, 형님. 잠시 껐어요.
음. 음.
좀 천천히 드시, 힘드시죠?
긴장을 해서.
와, 근데 진짜 잘 먹는다, 형님. 와.
음.
자.
야, 이 품위 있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음. 어우, 야.
자, 여러분들 오늘 지피티 형님이랑 진짜 라면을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와, 보는 직관하는 내내도 너무 경이로웠고요. 이 형은 진짜 라면 광고 들어와야 된다. 농심 신라면.
아, 햄벅 채널 오늘 나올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또 한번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활기 있고 좋은 어, 활발한 친구 만나서 좋은 기운 얻고 갑니다.
어, 감사합니다.
같은 사십만 선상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만간 따라가겠습니다.
아, <laughs> 그럼 지피티 형님과 햄벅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에 봬요, 여러분들. 바이.